전국금속노동조합 한화오션지회가 지난 팔월 이십일일 창립 삼십팔 주년을 맞아 옥포매립지 오션플라자 사외 주차장에서 노동자 시민 한마당 축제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노동조합 창립을 기념하고 한화오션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며 지역민과 화합하는 의미 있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특히 지회는 대우조선 당시부터 사용해왔던 대우조선노동조합이라는 명칭 대신 새로운 회사명을 딴 한화오션노동조합으로 조합 명칭을 바꿔 새롭게 출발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외부 전문업체를 배제하고 지역 소상공인들이 먹거리 부스를 운영하게 함으로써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행사장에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백여 명의 조합원과 가족 시민들이 모여 성황을 이뤘습니다. 축하 공연으로 시작된 무대는 풍물패 길놀이와 댄스 공연, 지역 예술인의 노래 공연 등으로 이어졌고, 조합원과 시민이 함께 참여한 노래자랑에서는 큰 환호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또 여성 듀엣 통기타, 모듬북 고고장구, 색소폰 연주 등 다채로운 공연이 이어져 축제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 창립 기획 공연 조이풀과 댄스 공연 에스엠제이가 흥을 돋웠습니다. 이어 초대 가수 김은주, 설하윤, 황가람, 노라조의 열정적인 무대가 펼쳐져 현장을 찾은 시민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날 추첨을 통해 푸짐한 경품도 증정됐습니다. 경품으로는 일 등 워시타워, 이 등 칠십오 인치 티비, 삼 등 냉장고를 비롯해 스타일러, 김치냉장고, 로봇청소기 등 다양한 상품이 마련돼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축제는 폐회식과 함께 옥포만의 밤하늘을 수놓은 화려한 불꽃축제로 마무리됐습니다. 김유철 지회장은 대우조선노동조합이라는 이름으로 삼십팔 년을 지켜왔지만 이제 한화오션노동조합으로 새롭게 출발한다며 한화그룹 인수 이후 여러 약속과 지역 발전에 부족한 점도 있었지만 이번 변화를 계기로 노사 상생을 다지고 지역 발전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노동자의 권익은 물론 거제 시민과 함께 성장해온 조직으로서 앞으로도 시민과 호흡하는 역할을 충실히 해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사장을 찾은 시민들은 노동조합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하게 돼 뜻깊다며 노동자와 시민이 하나 되어 즐기는 축제가 앞으로도 자주 마련되길 바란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